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무의사 강사 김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수목해충학 질의응답 강의 진행을 할 텐데 우리가 앞서 배운 생리학이나 토양학 같은 경우에 난이도가 굉장히 높았죠. 그리고 원리를 설명해야 되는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답변도 굉장히 길었어요. 근데 뒤에 배울 이제 해충학, 병리학, 관리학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난이도도 낮고 질문도 굉장히 심플하고 답변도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좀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바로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좀 재미로 가져왔어요. 재미로. 자, 솔나방이 묵은 잎을 먼저 먹는 이유. 자, 우리 교재 보시면 솔나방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 있습니까? 묵은 잎을 가야 한다고 돼 있죠. 근데 잘 생각해보면 이분 질문도 일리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생각해보면 어린 잎이 더 부드럽고 맛있을 것 같은데 왜 묵은 잎을 먼저 먹냐. 그쵸? 제가 저도 이거 굉장히 궁금해가지고 질문을 받고 한번 찾아봤어요. 어, 찾아봤어요. 처음에는 뭐라고 생각했냐면은 우리 새잎이 약간 이렇게 빽빽하게 있잖아요, 잎들이. 그래서 아, 유충이 여기 비집고 들어가기가 힘들어서 그런가? 그래서 못 먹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어떤 논문을 봤어요. 새잎이랑 묵은 잎이랑 묵은 잎이랑 구성하고 있는 영양소들, 영양소들을 비교하는 표가 적혀져 있는 그런 논문을 봤어요. 논문을 봤는데 이 묵은 잎에서 새잎보다 엽록소나 카로티노이드 등의 색소의 함량이 두세 배가 된다는 논문을 봤습니다. 어, 찾았고 그래서 이걸 보고서는 아, 얘가 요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추정을 해봤습니다. 어, 추정을 해봤다. 어쨌든 요게 정답은 아닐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지만 어, 재미로 한번 가져봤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볼게요. 자, 소나무좀의 신성충이 여름 세 가지의 구멍을 뚫고 가야 한다고 하는데 신성충이 뭐냐? 자, 신, 새로울 신, 매울 신 아닙니다. 자, 새로운 성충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번데기 과정이 있는 녀석들은 번데기에서 바로 우에, 우화했을 때, 갓 성충이 됐을 때, 그때 얘기하는 거고, 자, 우리 외시류 같이 불완전면태류 같은 경우에는 약충에서 성충이 딱 됐을 때, 어, 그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성충을 우리가 신성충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질문 볼게요. 나비목 입틀 관련. 나비와 나방 모두 유충은 씹는 형, 성충은 코일처럼 감긴 관 모양인가요? 일단 맞습니다. 어. 나비목에 나비도 포함되어 있고 나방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유충은 씹는 형, 성충은 코일처럼 감긴 관 모양이 맞습니다. 자, 그럼 복숭아 유리나방은 천공성인데 유충일 때는 씹는 이틀이니까 씹는 형태로 뚫는 건가요? 아니면 성충일 때 이 코일 관으로 뚫는 거냐? 그러니까 나비목 안에 나비목 안에 복숭아 유리나방도 포함되어 있잖아요. 박쥐나방 이런 녀석들 천공성, 천공성 해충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 천공성 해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충의 이 씹는 형 입틀로 뚫는 거냐, 아니면은 성충의 이 코일 관으로 뚫는 거냐 어, 라고 말씀하셨는데, 자, 일단 대부분 거의 모든 곤충들은요, 언제 가해를 하냐면은 유충 때 가해를 합니다. 유충 때. 어, 대부분 유충 때 가해하고 나비목도 마찬가지로 유충 때 가해해요. 그럼 성충 때는 뭐예요? 성충 때는 거의 번식만 하다가 죽습니다.
선생님, 그럼 번식만 하면 되니까 잎틀은 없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없어도 될 수도 있겠죠. 근데 번식이 바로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번식할 때도 에너지를 사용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최소한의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나비목 같은 경우에는 코일처럼 감긴 관 모양을 가지고 에너지를 어디서 얻냐? 꿀에서 얻습니다. 꿀. 꽃에 있는 꿀에서 얻습니다. 그래서 꿀을 빨아먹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변한, 변한 거예요, 잎틀이. 네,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복숭아, 복숭아 유리나방, 복숭아 유리나방 같은 경우에는 뭘로 가야겠어요? 어, 얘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유충으로 가야겠죠. 유충, 씹는 형으로 목질을 파헤치는 겁니다. 그래서 천공성 해충이 된 거예요. 자, 그 다음 질문. 키틴 경화와 퀴논 경화, 이거 질문 굉장히 많이 주셨는데 외골격에서 키틴 경화, 퀴논 경화가 발생한다고 하는데 둘의 차이점이 뭐냐? 자, 일단은 어, 이 둘은요, 이 둘은 한 가지 과정 중에서 나오는 각기 다른 과정입니다. 한 가지 과정이, 과정이 뭐냐면은 외골격의 경화 과정. 우리가 곤충 같은 경우에 외골격이 굉장히 단단하잖아요. 그쵸? 어, 이 단단해지는 과정을 전체적으로 외골격의 경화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외골격의 경화는 좀 더 세부적으로 보면은 두 단계를 거쳐요. 첫 번째 과정이 키틴 경화, 두 번째 과정이 퀴논 경화입니다. 어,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과정인 키틴 경화는 뭐냐면은 우리가 외골격의 원표피에 무슨, 뭐가 많아요? 키틴이 많죠, 키틴. 키틴이 모여서 아주 얇은 이런 우리 가늘고 얇은 거 이런 물질 뭐라고 불러요? 섬유라고 부르잖아요, 섬유. 이런 섬유 물질을 만들어요. 키틴이 모여가지고. 근데 이게 격자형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격자형으로 만들어지면서 지금 이렇게 격자형 굉장히 사이사이가 넓은 것 같지만 실제로는 우리 눈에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빽빽하게 돼 있겠죠. 그쵸? 어, 이런 식으로 빽빽하게 쫙 만듭니다. 이런 식으로 쫙 구조를 짜면은 이걸 뭐라고, 뭐라고 부르냐면은 키틴 경화를 했다고 불러요. 이렇게 단단한 구조를 만든 거니까. 키틴의 미소섬유들이 쫙 쫙 격자형으로 모여서 단단한 구조를 만들었기 때문에 키틴 경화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제 요걸로 끝나지 않고요. 여기서 한 단계 더 단단해지는 과정을 거치는데 그 과정을 퀴논 경화라고 부릅니다. 퀴논 경화 과정에서는 이 격자형에 어떠한 물질들이 붙어요. 어떠한 물질들이 붙는데, 자, 무슨 물질들이 붙냐면은 무슨 물질 붙냐면은 퀴논 화합물들이랑 결합합니다. 퀴논 화합물. 퀴논 화합물이 하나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퀴논이라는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는 물질들이 있어요. 어. 이 아스로포딘, 스클레로틴 이런 녀석들도 다 퀴논 구조를 가지고 있는 녀석들이거든요. 이런 녀석들이랑도 그 아까 격자형으로 만든 녀석들 있죠. 격자형으로 만든 이 구조. 구조랑 결합을 해서 이게 조금 더 단단해지는 과정을 거치는데 그 과정을 뭐라고 한다? 퀴논 경화라고 합니다. 뭔지 아시겠어요? 어.
즉 외골격이 경화가 되는데, 외골 경화가 되는데 첫 번째는 이 키틴, 키틴이 모여서 미소섬유로 만들고 미소섬유가 격자형으로 이렇게 겹쳐지면서 첫 번째로 단단해지는 키틴 경화 과정을 걷고, 그 키틴 경화 과정으로 만들어진 격자형 틀에다가 요 아스로포딘, 스클레로틴 등, 등이에요, 등 여러 가지 있습니다. 퀴논 화합물들이 결합이 돼가지고 단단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십칠 번 이거 한번 볼게요. 원표피층은 키틴 당 단백질로 구성되며 퀴논 경화를 통해 단단해진다. 이거 맞는 얘기죠? 어, 맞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원표피층은 다당류와 단백질이 얽힌 키틴질로 구성되며, 오케이, 칼슘 경화를 통해 강화된다? 아니죠. 키틴 경화나 퀴논 경화를 통해서 강화되고요. 강화되고 지금 시험 문제에서 퀴논 경화라고 얘기한 걸 보니까 아마 퀴논 경화를 지칭하는 것 같습니다. 보통 퀴논 경화라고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어, 일단은 그럽니다. 하지만 외골격의 경화는 키틴 경화, 퀴논 경화 둘 다 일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키틴 경화라는 말을 잘 사용 안 하는 것 같기도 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키틴 경화라는 말을 알고 계시되 키틴 경화가 키틴이 모여서 미소섬유, 그 격자형 틀을 만드는 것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자, 그 다음에 경제적 피해 수준 밀도, 경제적 피해 수준 밀도. 경제적 피해 수준 밀도 관련하여 개체 한 마리당 피해 수준이 크다면 경제적 피해 수준 밀도가 높은 것 아닌가요? 자, 이것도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자, 일단 피해 수준 밀도. 자, 밀도라는 것은 해충수를 보시면 됩니다. 해충수라고 말씀하셔도 돼요. 경제적 피해 수준 해충수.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어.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자, 똑같은 면적에 A라는 곳이 있어요. 똑같은 면적입니다, 지금. 음, 똑같은 면적에 A라는 곳인데, 자, 예를 들어서 여기는 이 정도 크기의 해충이 가해. 여기는 이 정도 크기의 해충이 가해예요. 자, 요 면적을 전체 가해하는데 지금 요런, 요런 생명체가 한 사십 마리 필요해요. 여기는 가해하는데 두 마리면 돼요. 자, 여기 이 A라는 범위의 면적을 가해하는 데 있어서 피해 수준 밀도는 누가 더 높을까요? 얘가 더 높겠죠. 아까 밀도를 뭐라고 했어요? 해충수. 어. 얘는 밀도가 사십 마리 있어야지 이걸 가해할 수 있고, 얘는 두 마리만 있어도 여기 가해할 수 있잖아요. 그쵸? 어, 두 마리만 있어도 가해할 수 있잖아요. 자, 이걸 해충으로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얘는, 얘, 이거 큰 거는 메뚜기 생각하시면 돼요. 메뚜기. 메뚜기와 같은 이런 큰 곤충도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이 사십 마리는 응애, 진딧물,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어, 뭔지 아셨어요? 그래서 이 밀도가 높다는 거, 경제적 피해 수준 밀도가 높다는 거는 똑같은 부분을 가해하는 데 있어서, 가해하는 데 있어서 더 많은 해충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응애나 진딧물 같은 이런 미소곤충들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면적을 가해하는 데 있어서 더 많은 숫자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경제적 피해 수준 밀도가 높은 겁니다. 그쵸? 한 마리당 피해 수준이 크다면, 자, 이렇게 피해 수준이 크다면은 밀도는 어떻겠습니까? 밀도는 낮겠죠. 왜? 두 마리만 있어도, 두 마리만 있어도 가해할 수, 피해를 줄 수가 있으니까. 오케이? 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보다 더 또 이해가 안 간다라고 하시면은 요 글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놨거든요. 어, 글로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수목해충의 분류, 풀잠자리목, 부채벌리목, 밑들이목 등은 해당하는 과가 없는 건가요? 자, 지금 주교재에서, 주교재에서 지금 보시면 잎벌레과, 잎벌레과는 딱정벌레목입니다. 자, 잎벌과, 잎벌과는 벌목이죠. 그러면은 이런 풀잠자리, 부채벌레, 밑들이 이런 녀석들은 세부과가 없냐? 당연히 세부과가 있죠. 세부과가 있지만 우리가 이걸 다 외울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학명 하나 외우는 것도 얼마나 힘든데요. 어, 하나 외우는 것도 힘든데 최소한으로 줄여야 되기 때문에 주요 해충과 목들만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없는 거예요. 어. 자, 그 다음에 진딧물의 생활사 관련해서 진딧물의 기주가 여름 기주, 겨울 기주로 나뉘는 것은 교미 장소가 달라서 그런 건가요? 교미 장소 달라서 그런 건가요? 자, 이거는 아직 완전 완벽하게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았는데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알려지고 있어요. 자, 일단 겨울 기주를 보시면요. 진딧물 중에서 겨울 기주, 여름 기주 가지는 녀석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겨울 기주를 보면 대부분 목질화되어 있는 나무예요. 나무. 벚나무, 느티나무, 조팝나무, 사과나무, 떼죽나무. 어, 이런 나무들이 많습니다. 나무들이 많은데 왜 나무들이 많냐면, 자, 얘네들이 월동을 해야 되잖아요. 겨울에. 겨울에 월동해야 되는데 대부분 어디서 월동을 하냐? 여기 보시면 나와요. 눈, 가지, 겨울눈, 숲이 틈, 숲이 틈 이런 데서 보통 월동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숲이 틈이라든지 겨울눈이라든지 가지가 얘네가 숨을 수 있는 장소가 잘 구성이 되어 있어야 돼요. 어. 그런 게 잘 되어 있는 녀석들이 이렇게 목질화되어 있는 나무들이라는 거죠. 나무들입니다. 근데 이 녀석들이 이제 겨울이 지났어. 봄, 여름이 됐을 때 이 나무들을 가해하기에는 나무들이 면역체계도 잘 갖추어져 있고 그리고 목질화되어 있어서 딱딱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흡즙하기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가 흡즙하기 쉬운, 흡즙하기 쉬운 여기 보시면 대부분 초본류들, 초본류들을, 초본류들을 여름 기주로 가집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얘네가 흡즙하기 쉽도록 목질화도 잘 안 되고 면역체계도 잘 갖춰지지 않은 이런 초본류들을 가해했다가 겨울에 월동하기도 쉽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쵸? 월동하기 쉬우면서 자기 숨을 데도 많은, 음, 숨을 데도 많은 그런 겨울 기주 이동한 게 아닐까 현재는 그렇게 알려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여름 기주와 겨울 기주랑 나뉘는 것이다. 현재까지는 그런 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교미 장소가 달라서 나뉘는 건 아니고요. 그러한 이유로 기주가 달라졌고 기주가 다른 데서 이제 교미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곤충 병원성 선충에 대해서도 질문 주신 분이 계십니다. 곤충을 방제할 때 선충을 어떻게 이용한다는 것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 곤충 병원성 미생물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선충도 있죠. 어, 선충도 있는데, 자, 선충을 어떻게 이용하냐면요. 그냥 선충을 물에 타요. 곤충의 병원성이 있는 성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선충들을 넣고 물에 탑니다. 물에 타가지고 그냥 뿌리는 거예요. 곤충에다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밤바구미, 복숭아 명나방 잡고 싶어. 그럼 밤나방, 복숭아 명나방한테 뿌려요. 있을 만한 곳에 뿌리면은 이 선충이 얘네한테 갈 거 아닙니까? 그쵸? 선충이 얘네 기문이나 입을 통해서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선충이 얘네 세포를 직접 파괴하기도 하지만 선충이 이렇게 있으면은 선충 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 장 내에 있는 세균의 독소에 의해서 많이 죽는다고 해요. 선충 장 내에 있는 세균의 독소에 의해서 독소에 의해서 이 녀석들이 많이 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용된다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전용의 뜻, 전용의 뜻. 자, 우리가 이렇게 유충으로 월동한 해충들 이렇게 쫙 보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전용이 있습니다. 전용. 어, 전용으로 월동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전용이 뭐냐면요. 이 용자가 뭐냐면 번데기 용자예요. 번데기가 되기 전 상태라는 거예요. 어. 자, 이런 좋은 그림이 있어서 좀 가져와 봤어요. 자, 장수풍뎅이가 번데기가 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런 번데기가 되죠. 근데 유충에서 바로 이런 번데기가 되는 게 아니고요. 유충에서 처음에 이런 상태가 됐다가 번데기가 됩니다. 이런 상태가 무슨 상태냐면은 번데기 집만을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애벌레가 있다고 볼게요. 애벌레가 있으면은 일단 이런 식으로 번데기 집만을 만듭니다. 그리고 얘는 이 안에서 조금씩 움직일 수 있는 상태. 어, 이런 형태, 이런 형태가 전용 상태라고 합니다. 전용 상태. 아직 번데기처럼 이렇게 굳어지지 않은 상태 있죠. 번데기 집만을 만들어 놓고 유충은 움직일 수 있는 상태. 이런 상태를 전용 상태라고 하고 이 상태에서 월동한 녀석들이 있다는 거예요. 대나무 쐐기 알락나방과 같이. 아. 오케이. 번데기가 되기 전 상태다. 번데기 집만을 만들어 놓은 상태. 자, 그 다음에 날개의 근육과 관련해서 물어보셨고, 어, 요 문제가 사 회 기출복원 문제입니다. 제가 안 풀었으면 하는 그런 문제. 자, 오 번이 정답인데요. 일 번은 왜 정답이 아닌가요? <clears throat> 자, 일 번이 왜 정답이 아닌가요를 보면 되겠죠. 날개에는 일부 근육이 존재한다. 자, 요런 지문이 나왔는데 이게 왜 답이 될 수가 없냐? 답이 될 수가 없냐? 자, 곤충 같은 경우에 머리, 가슴, 배 이런 식으로 나눠지죠. 가슴은 세 마디로 나눠지고 날개는 어디 있어요?
가운데 마디와 뒷마디에 있어요. 이렇게 있죠? 어. 가운데 마디와 뒷마디에 있어요. 자, 이 말만 따라, 이 말에 따르면 날개에 근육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날개. 날개. 여기 날개. 날개에 근육이 있어서 움직이는 것처럼 지금 지문이 적혀 있는데 실제로는 이 날개에 근육이 있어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날개를 달고 있는 이, 이 가슴, 가슴 근육 있죠. 가슴 근육. 이 달고 있는 가슴 근육이 움직이는 거예요. 어, 요 근육. 요 가슴 근육이 움직이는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날개에 근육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이 가슴, 가슴팍에 날개 달려져 있는 부위에 근육이 있죠. 그 근육이 움직이는 것이다. 날개짓을 할 때는. 그래서 이게 틀린 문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슴 근육을 움직여서 날개를 움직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해충의 과명과 목명. 자, 기출에서 소나무 왕진딧물의 과명과 목명이 맞는 지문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자, 지금 여기 삼 번 이게 지금 맞는 지문이라고 해요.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는데 과명과 목명이 요거랑 다르게 나오다. 음, 둘 다 다르게 나와 있다. 다르게 나와 있어서 어, 저한테 좀 여쭤보셨습니다. 지금 소나무 왕진딧물, 에, 이거 Apididae, 그 다음에 Hemiptera 이렇게 되어 있죠. Apididae는 뭐예요? 과명. 그 다음에 Hemiptera는 목명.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자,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니까 저도 검색을 해봤거든요. 실제로 자, 무슨 과? Apididae가 무슨 과냐면은 진딧물과예요. 진딧물과인데 지금 소나무 왕진딧물이 왕진딧물과로 이렇게 분류를 해놨어요. 네이버에 보시면은. 그래서 뭘 Rachinidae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그리고 목도 달라요. 목도 소나무 왕진딧물 지금 여기 시험 문제에서는 Hemiptera 노린재목으로 이렇게 적어놨는데 네이버에서는 Homoptera 매미목으로 분류를 해놨어요. 그럼 뭐가 맞느냐? 뭐가 맞느냐? 자, 일단 결론적으로는 기출문제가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이 분류할 때, 분류할 때 어디 있어? 어, 분류라는 말이 없네요. 어쨌든 자, 이 분류, 그쵸? 이 분류할 때 기준을 어디로 삼아야 되냐면은 국가생물종 지식정보 시스템을 기준으로 삼아야 돼요. 국가생물종 지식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소나무 왕진딧물은 노린재목 진딧물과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요거에 따라서 가셔야 된다. 어, 요거에 따라서 가셔야 되고, 사실 네이버가 굉장히 지금 우리가 많이 이용하는 포털 사이트 중에 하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 의심을 안 하고 그냥 무조건 믿을 수 있어요. 무조건 믿을 수 있는데 이 특히 학명에 대해서, 학명이나 이런 분류에 대해서는 국가생물종 지식정보 시스템에 검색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 네이버에 검색하시는 게 아니고 국가생물종, 자, 아유, 여기 써놨죠?
무조건 여기에 있는 내용을 참고해 주세요. 국가생물종 지식정보 시스템에 무조건 검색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나무의사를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은. 오케이. 자, 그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내부 기생봉은 무슨 기관계냐? 자, 내부 기생봉의 유충은 개방기관계인가요? 폐쇄기관계인가요? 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요거와 관련된 문제가 있습니다. 기출문제가 있어요. 볼게요. 곤충의 기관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고, 삼 번 보시면 내부 기생봉의 유충은 개방기관계로 되어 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요게 일단 틀린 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의 정답이었어요. 자, 왜 그러냐면은, 자, 일단 우리 대부분의 곤충, 대부분의 해충들은 개방기관계가 맞습니다. 개방기관계란 뭐냐면은, 개방기관계란 뭐냐면은 우리가 보통 곤충이 머리, 가슴, 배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기문이 어디 있습니까? 기문. 기문이 배 옆구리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쵸? 그리고 이 기문은 항상 닫혀 있는 게 아니고 항상 열려 있어요. 열려서 어떤 식으로 공기를 순환시키냐면은 외부의 농도, 외부의 공기 농도가 있을 거고 내부의 공기 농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어, 항상 열어놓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여기가 고농도고 여기가 저농도야. 그럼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빠져나갈 거고, 공기가 빠져나갈 거고, 여기가 저농도고 만약에 여기가 고농도야. 그러면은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다시 공기가 들어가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항상 외부와 공기의 농도를 맞춥니다. 그래서 보통은 개방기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는 보통의 해충이었을 경우고, 얘는 지금 내부 기생봉이잖아요. 내부 기생봉이라는 거는 다른 곤충의 내부에 사는 녀석인 거 마냥. 그쵸? 다른 곤충의 내부에 사는 녀석이기 때문에 걔는 밖이랑 대기랑 접촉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 개방기관계로 되어 있지 않고 폐쇄기관계로 되어 있다. 폐쇄기관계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배자 발생과 난황 축적과 관련된 질문이에요. 자, 칠 회 기출 삼십이 번 지문 일 번과 관련하여 기본서에는 배자 발생은 난황 내용물이 소비되었을 때 끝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지문 일 번은 난황 내용물이 소비되었을 때 배자 발생이 끝나고 <clears throat> 알 발육이 시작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둘의 관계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질문을 뭘 주신 거냐면은 기본서에서는 배자 발생은 난황물질이 모두 소비되면 끝난다 라고까지만 되어 있고, 지문 일 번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끝나고 알 발육이 시작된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이 지문과 지금 이 문장이랑 이 문장이랑 어떤 관계인지가 궁금하다 라고 질문을 주신 거예요. 어. 자, 일단은 여러분들 배자 발생이란 뭐냐면은 개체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개체. 우리가 여러분들 달걀, 이 날계란이라고 볼게요. 날계란. 날계란이에요, 여러분들. 날계란이랑, 자, 닭이 품은 거예요. 닭이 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뭐야, 병아리가 만들어졌어.
자, 얘를 개체라고 부릅니까? 얘를 개체라고 부릅니까? 보통 얘를 개체라고 부르죠. 보통 얘를 개체라고 부릅니다. 보통 우리가 생명체라고 부를 수 있는 게 개체예요. 생명체라고 부를 수 있는 개체. 이건 생명체라고 부르기가 좀 애매하죠. 그쵸? 그래서 이런 어떤 개체, 개체가 되는 과정을 우리가 배자 발생 과정이라고 부릅니다. 배자 발생 과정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개체가 만들어지려면은 자, 요런 알에서 알에서 그냥 이런 물질로 있을 때, 물질로 있을 때 세포 분열도 하고 그다음 세포 분화도 해서 결국엔 개체가 만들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 세포 분열, 세포 분화를 하려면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이 에너지를 어디서부터 공급을 받냐? 난황물질로부터 공급을 받는다. 난황물질. 곤충 같은 경우에는 이 난황물질이 에너지를 공급을 해준다. <clears throat> 어, 난황물질이 에너지를 공급을 해주고, 자, 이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난황물질이 없어졌어. 다 소비가 됐어요. 다 소비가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당연히 얘의 발육은 끝나겠죠. 얘는 세포 분열도 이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쵸? 딱 거기까지 하고 이제 알 깨고 나오는 겁니다. 그 이후부터는 뭐 부모가 얘한테 전달해주든 아니면 자기가 직접 나가가지고 뭐 다른 곤충을 잡아먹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기가 발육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누가 해줘요? 난황물질이 해줍니다. 어, 난황물질이 해주고 난황물질이 모두 소비되면은 그때는 알 발육이 끝나는 거죠. 알을 깨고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어. 알을 깨고 나와야지만 얘가 이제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거지. 난황물질 다 썼는데, 에너지를 주는 난황물질을 다 썼는데 알 발육이 다시 시작되는 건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렇죠? 말이 안 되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 내용이 틀린 겁니다. 음. 그래서 배자 발생은 난황물질이 모두 소비되면 끝나는 거 맞아요. 어, 난황물질이 소비되면 끝나고 이때가 알 발육이 끝나는 시점입니다. 알 발육이 끝나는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오케이. 오, 여기까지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우리 수목병리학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